이거를 바느질을 한번 해서 하는 게 네가 쉽지.
두루발 up, 바늘 up, 싱.
지는데?
비가 오긴 오네.
모양이 정말 이상해.
다 막아도 되는 거 아니야?
쭉 당겨서 해야지. 실 한 20cm 두고 해야지. 안 그러면 또
그냥 쭉 당겨? 힘으로?
오메 오메. 아무리 그렇지만 그렇다고 그러네.
자, 됐어. 이제 지퍼만 달면 돼.
아이씨.
안 열려.
나의 인내심을 이렇게 테스트하는 건가? 난 지지 않아. 아! 아니 왜 한쪽이 되면 한쪽이 안 되냐?
당연하지.
뭐가 당연한데?
그게 걸리잖아.
들어갔네. 이거를 이래 봐봐.
기분이가 안 좋다. 여기 과자 없어?
야, 형편없다, 야.
야,
이제 이런 거 자꾸 연습하면 되지.
원래 첫 작품은 형편없어야 돼.